어퀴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퀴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구독.
오늘 쭉 고민을 같이 나눠보니까 어때요? 드는 생각들?
저는 일단 오늘 들은 사연들이 되게 자신의 정체성 확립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가 게이라는 사실을 물론 부정은 했지만, 저는 부정은 오래 했지만 저는 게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확실하게. 근데 이렇게 혼란기를 겪고 계신 분들을 보면서 그냥 아, 이런 분들이 참 많이 있구나, 이런 걸 많이 알게 됐고, 다들, 아, 어떻게 마무리를 지어야 되지? <laughs> 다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고민 많이 안 하고.
고민 많이 안 하는 스타일이구나, 본인은.
<laughs> 저는 좀 확실해가지고, 네, 어쨌든.
생각보다 저는 성지향성 고민하는 사람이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성 정체성 고민하는 사람이 생각보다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non-binary라고 규정을 하진 않았지만 약간 그런 느낌의 친구들도 아까 온 친구들만 해도 셋 중에 둘이 그랬었잖아요. 그래서 좀 반갑기도 하고 좀 도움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서 그냥 내가 반가웠어요.
아니, 우리 저도 그렇고 여기 분도 그렇고 젠더퀴어 non-binary라는 뭐라 그래? 카테고리라고 해야 돼요? 이걸 이제 처음으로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류들이 이렇게 흡수가 돼서 사연도 많이 보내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전에 그 운 친구처럼 자꾸 정체성이 바뀌는데 나는 무언가 그런 친구들 때문에 제이립스 때문에 그런 것 같고 어땠어요?
저는 오늘 그냥 전체적으로 느낀 게 좀 이 친구들이 또 사연을 보내주신 분들이나 뭐 여기 오셨던 분들도 그렇고 이거를 그니까 너무 끙끙 혼자서 이렇게 끙끙 앓다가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누구한테도 얘기를 잘 못하고 뭐 이랬던 부분들을 그냥 이렇게 사연 보내고 얘기하는 것만으로도 그런 것만으로도 좀 이렇게 좀 속 시원하게 후련한 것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좀 그런 걸로 숨통 트이는 것 같아 보여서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또 오늘 제일 많이 한 말이지만 또 자기의 그 정체성에 대해서 너무 심각하게 생각한다기보다는 너무 심각하게 내가 지금 이거를 막 딱 막 정해야 돼 막 이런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너무 섣불리 딱 정해서 나는 이거야 뭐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시간을 두면서 이렇게 천천히 받아들이면서 고민하고 뭐 이렇게 저렇게 다 될 수 있으니까 그랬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갑자기 박수.
아, 네.
조송.
저 똑같아요. 그냥.
오늘 전체적으로
<laughs>
<laughs> 아니 그런 사연이 많았잖아.
그래도 얘기는 좀 해줘야지.
전체적으로 그런 사연이 많았죠.
근데 저는 좀 그러면서도 원래 제가 이런 유튜브를 하면서 이렇게 친구들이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이런 정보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지금 그런 존재가 돼준 거잖아요. 그래서 되게 뿌듯함을 느꼈어요. 왜냐면 내가 어렸을 때는 아무한테도 말할 수가 없었거든요. 이런 유튜버들이 있었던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것도 뿌듯하고, 또 한 가지는 되게 자연스럽고 이 모든 것들이 자연스럽고 혼란스러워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사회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이겁니다. 바로 박수 외쳐.
괜히.
저는 일단 교육이 실질적으로 그 학교에서의 교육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지금 오늘의 사연도 다 10대잖아요. 대부분이. 10대들의 사연이 왜 많냐면 저희도 개인 방송할 때 10대 사연이 제일 많은데 10대가 가장 여리고 가장 성장기이고 가장 그 머릿속에 생각이 많이 있을 때가 10대란 말이에요. 저도 그랬고 저도 제 인생에서 제일 힘들었을 때 생각하면 10대예요. 물론 퀴어이기 때문이었을 수도 있는데 근데 그 10대들한테 가장 큰 세계는 학교란 말이에요. 근데 학교에서 배척당하는 기분을 느끼는 거는 자기의 온 세계에서 배척을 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반드시 학교 내에서 필수적인 교육 과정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보다 더. 네.
권리?
저도 개인 방송하면서 고민 상담을 많이 하는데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상담하면서 되게 다른 의견들, 다른 생각들을 같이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제 성격이 그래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래도 되고 아니도 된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오늘 사연을 들으면서. 말씀하신 것처럼 딱 하나만 이렇게
규정지어서.
않아도 되는 거니까 너무, 물론 고민을 계속 하셔야겠지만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음.